26번. 8개 숫자가 있어요. 0부터 7까지. 서로 다른 숫자 3개를 골라서 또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겠대요. 10의 자리에 숫자가 7이 되는 자연수를 만들 때, 자, 그럼 얘들아 일단 이거부터 10의 자리에 무조건 7을 놔야 되는 세 자리 자연수야. 됐지? 자, 그러면은 이런 얘기지. 이렇게. 자, 그럼 얘들아 100의 자리에다 놓을 수 있는 숫자 몇 개가 있습니까? 7과 누구를 제거하고?
0,
0,
0을 제거하고
여섯 가지,
6,
7과 0. 그럼 몇 가지 있어?
여섯 가지,
일단 여기 쓸 수 있는 건 6가지가 있어. 6가지. 자, 그럼 여기에 뭐 하나 썼어? 그럼 남은 거 5가지에다가 0을 다시 추가하면은 1의 자리에 쓸 수 있는 숫자는 몇 가지가 있어?
0,
5,
여전히 몇 가지?
6,
6가지가 있네. 그럼 일단 만들 수 있는 거는 동시에 만들어야 되니까 곱의 법칙을 적용하시면 6, 6에 36가지.
36,
자, 근데 여기서 모든 자연수의 A 개수, 그 A는 36이다. 그 다음에 그 모든 자연수의 총합을 찾으세요. 그럼 아까랑 비슷해. 그지? 일단 10의 자리에 7은 몇 번 나와?
36번,
36번.
그치? 70이 36번 더해지는 거야. 이건 아까랑 똑같아. 근데 이제 맨 앞에 누구야? 100이 몇 번 더해져? 또 3이 몇, 뭐 200이 몇 번 더해져? 그걸 이제 해야 된다 이거지. 그치? 그럼 보시면은 가보자. 아까랑 똑같이 합니다. 자, 100의 자리에 내가 1을 놨어. 1을 몇 번 더해져 하면은 170 얼마, 170 얼마 할 때마다 100이 더해지는 거지? 그러면은 1의 자리에다 놓을 수 있는 숫자는 몇 가지가 있어?
여섯, 여섯 가지,
보세요. 일단 1의 자리, 100의 자리랑 10의 자리에 0이 하는 숫자가 이미 들어갔고요. 그럼 7과 0이 하는 숫자 하나를 제거했을 때 남은 숫자 몇 개가 나왔다고요?
여섯 가지,
6개. 여기는 6가지가 있는 거야. 따라서 100은 몇 번 더해지는 거야? 6번 더해지는 거야. 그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또 보세요. 1의 자리에 우리가 또 1을 놨어. 그럼 반대로 어디에? 100의 자리에 또 숫자를 써줘야 되지? 그치? 100의 자리에 1을 썼을 때, 또 이번에는 1의 자리에 1을 썼을 때, 그럼 100의 자리에 누구 쓸 수 있어? 이미 1 한 가지 숫자와 7을 써버렸어.
다섯 개, 다섯, 다섯,
5개 맞아? 왜? 1, 7 쓰면은 총 6개가 남는데 그중에 0을 제외해야 되니까 5개 있지. 5개. 5가지가 됩니다. 그럼 결국에는 1을 몇 번 더해지는 거야, 얘들아?
5,
5번 더해지는 거야. 그래서 100의 자리에 쓰는 1, 즉 100이 6번, 1의 자리에 쓰는 1, 그래서 5번. 요게 지금 1이 더해지고 100이 더해지는 횟수야.
됐어요? 자, 요 짓을 몇 번 하면 돼? 2일 때, 3일 때, 4일 때.
그거 더하면 되지 않아요, 그냥?
그럼 결국에는 이게 몇 번 나오는지만 보면 되지.
똑같,
몇 번 나와? 그러니까 여기 쓸 수 있는 게 1, 1 말고 이제 2, 2, 3, 3.
아, 네, 네.
그 얘기잖아. 그치? 어디까지?
삼각, 음.
7을 썼으니까, 그치? 그럼 1, 2, 3, 4, 5, 6 몇 개? 6개. 그치? 근데 어차피 이 0은 어디 있든 더해져 봤자 0이야. 의미가 없는 거야. 계산 하나 많아야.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고. 그치? 할 필요가 없는 거다. 그래서 여기에 6배를 해주시면 되는 거지. 됐어요? 그리고 7, 10이 몇 번 더해졌다고 다시 한번? 36번 더해줘. 그치? 총 36개 숫자가 만들어지는 거야. 자, 그럼 계산하면은, 아, 차를 물어봤네? 자, 그럼 계산하면은 되나요? 넘어와도 돼요? 자, 요렇게 정리하고 가자. 이걸 직접 만약에 찾아서 산수했다면은 큰일 날 뻔하지. 했지?